네, 해가 바뀐 지 나흘째입니다. 이번 주는 국회가 예산안을 늑장 처리했죠. 또 어, 의원들이 외유성 해외 출장을 가는 등 그런 문제 때문에 정치권 움직임이 좀 느슨해 보이는데요. 한 주간의 정치 현안, 김행 위키트리 부회장 그리고 김경진 변호사 두 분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예.
우리 김경진 변호사님은 사무실이 어디예요?
아, 서초동입니다.
아, 광주 쪽 아니고요.
아, 법인이어가지고 본사무소는 서초동이고 <laughs> 광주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우리, 그렇군요.
예.
네. 우리 부회장님, 궁금한 거, 위키트리가 무슨 뜻이에요?
네. 네. 위키트리는요. <laughs> 위키는 협업하다 그런 뜻이고요. 트리는 이제 나무를 키운다 뭐 이런 뜻인데요.
네.
위키트리에서 그 위키피디아 아시죠? 네.
예, 예, 예.
집단 지성의 힘으로 뉴스 매체를 만드는 것을 위키트리라고 하고요.
예.
음. 여기서 회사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는 일 위 매체예요.
그렇네요. 네. 아니, 궁금해서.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의원들이 호텔에서 예산안 마지막에 사조 원을 쭈물딱쭈물딱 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쪼물딱쪼물딱 하는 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그것도 더더군다나 왜 그렇게 급하게 쪼물딱쪼물딱 거리냐.
예.
그 다음날 떠나야지 되니까.
아,
그러면서 본인들 이번에 외유 떠난 아홉 명 중에 일곱 명이 그 와중에도 지역구에서 오백십칠억을 챙겼습니다.
자기 돈으로 땡, 땡겨 갔다면서요?
네, 자기 것들은 다 챙기고 또 문자로만 날라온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 당대표, 원내대표, 예결위 간사들 것들은 또 다 챙겨줬죠.
어, 예.
사무총장 이런 분들 거 다 챙겨주고 챙길 거 다 챙기고 왜 이렇게 급히, 급히 떠나냐 하면 십오 일까지 이 돈을 쓰지 않으면 전, 다시 국고로 귀속이 됩니다.
예. 예. 어,
그게 이제 국고 귀속되기 전에 써야 된다.
네.
그래갖고 빨리 떠난 거죠.
음,
근데 이것이 이분들만 문제가 아니고요. 사실은 줄줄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딱 걸린 거예요.
네.
일 차, 이 차가.
<laughs> 지금 떠날래다가 지금 못 가고 있는 사람도 있다면서요.
네, 지금 나머지 분들은 지금 못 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원래 이게 줄줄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여야 국회의원들 몇 분을 만났어요.
예.
그랬더니 이 방송국에서요. 그랬더니 뭐라 그러시냐면 올해 총선 있고 대선이 있어서 외유를 못 갔다는 거예요.
예, 예. 아하, 놀지를
네.
그래서 네, 놀지 못했다.
못했다?
그래서 선거 끝나기만 하면 간다.
<laughs> 예.
그렇게 얘기들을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디를 가려고요?
예.
그랬더니 따뜻한 나라 좀 가려고요.
예.
그때 벌써 이미 다 예견이 됐었던 거거든요.
네.
음,
그런데 요는 당의 원내대표들이 이거 다 상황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 소속 의원들에 대한 그 경고 메시지가 없었다는 겁니다.
네. 예.
일종의 그냥 내버려 둔 거죠.
네. 어,
예.
놀러 갔다 와라.
앞선 시간에 고성국 박사께서는 뭐 외유도 나쁘게는 보지 않는다.
네. 네.
뭐 민주당과 새누리당이 뭐 한 번쯤 만나서 이렇게 뭐 그냥 나갔다 오고 막 이렇게 좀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봤지만 지금 시기상으로 참 시기상
으쌰으쌰. 어, 으쌰으쌰.
그거 실제로 국회의원들 외유 어떻게 정하는지 모르시죠?
적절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네.
어떻게 해요?
국회에서 어떻게
어떻게 정하나요?
어떻게 해요?
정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먼저 여행 그, 여행 그 프로그램 보고 가고 싶은 나라를 정해요.
아하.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해당국의 대사관에 연락을 합니다. 프로그램 보내라.
예.
네.
예.
그러면 대사관에서 막 프로그램 적당히 짜서 보내와요.
예.
음.
그러면 거기다 제목 딱 붙여요.
예.
그리고 이제 보좌관이 가서 예산 받아오는 겁니다. 원래 순서가.
어,
음.
그거 다 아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 그냥 놀러 가는 건 똑같네?
<laughs> 다 아는 얘기예요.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행 목적지를 보고 팀을 짜나요?
새삼스러운 얘기가 아닙니다. 네.
팀이 짜진 다음에 여행 목적지를 짜나요?
아, 우리들끼리 요 얘기들끼리는 어디 가자. 요렇게 이제.
아, 먼저 개인 모임을 모으는 거군요.
그렇죠.
음.
음,
왜냐면 변호사님이랑 저랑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뭐더러 같이 여행을 가겠어요.
그렇네요. 네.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그, 예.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이제 트위터 어제 저녁에 보니까 별 이렇게 비난하는 내용들이 참 다양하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음.
제정신이 아니다. 또 심지어는 뭐 국회 폭파해, 폭파해야 된다.
예.
국회 윤리위원회 회부해야 된다.
네.
아니 이쯤 됐으면 곧바로 그냥 급거 귀국해서 사과 성명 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네.
네.
아니 또 그리고 뭐 대통령 선거가 끝난 지 며칠이나 됐다고 대통령 선거 때는 뭐 세비도 깎고 뭐 이것도 개혁하고 저것도 특권 축소하고 이렇게 했다가 아니 선거 끝나고 금방 한 보름 지나니까 이, 이런 상황이 됐는데 도대체 저 사람들을 뭘 믿느냐 이런 내용의 트위터 글들이 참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예. 네.
음.
네.
근데 이제 저거는 아홉 명에서 이제 일억 오천이라는 돈이 이렇게 이제 낭비가 된 셈인데
네.
네.
실제로 보면은 작년에 이제 그 예산 중에 저런 게 있었거든요. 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씨디롬으로 교과서를 지급한다고 하는 예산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교과서가 이제 씨디롬이 제작이 돼서 각 학교별로 배포가 됐는데
네.
예.
전국적으로 그게 삼백억이 들어갔다 그래요.
예.
네.
근데 그 씨디롬을 요새 집에서 씨디 쓰세요? 다 유에스비 쓰시잖아요.
씨디 요새는 안 쓰죠.
예, 그리고 필요하면은 뭐 일기가 다운받는데 뭐 한 이, 삼 분이면 되잖아요, 보면.
예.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그래서 그 그냥 다운받으면 되고 이래서 씨디롬에서 그 교과서를 학교에서 받아가지고 아예 학생들한테 배부조차 안 한 곳이 한 팔십 퍼센트 된답니다.
그렇겠죠. 쓰지도
그러면,
잘
않을 거.
예, 예.
안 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교육부에서 도대체 그 예산, 씨디롬 교과서 삼백억짜리 예산을 도대체 누가 편성했고 국회의원 누가 찬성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 엄하게 책임 추궁해야 되거든요.
예.
네.
삼백억을 그냥 하늘에 공중에 뿌려버린 거잖아요.
예.
또 뭐 쪽지예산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그 뭐 김해라든지 용인 경전철 사실은 지역에서 뭐 우리 지역 수건 사업 따왔다, 우리 지역에 뭔가 이렇게 에스오씨 공사가 들었으면 좋다라고 지역 주민들은 그 순간은 환호했겠지만
예.
네.
일단 짓고 나면은 사실은 운영비는 정부에서 보조 안 해주잖아요.
예, 예.
지방자치단체 자체의 예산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자체에서 이랬을 돈 저랬을 돈 뭐 이렇게 먼저 이렇게 나가고 나면은 지자체에서 쓸 돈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예.
음.
사실은 이게 쪽지 예산 뭐 우리 지역에 뭐 해준다라고 해서 즐거워할 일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국회 아직 멀었고 예산에 관해서는 정말 자기 돈이면 저렇게 썼을까 다들 좀 반성을 많이 해야 될 상황인 것
예.
그
아, 네.
외유
같습니다.
호남, 네.
관련돼서, 외유 관련돼서 좀 여쭤볼게요.
네.
예.
부장검사 하셨죠?
예.
예. 요번에 그 아홉 명 중에, 에, 검찰 선배 두 분 계시죠?
예. 예.
평소에도 그렇게, <laughs> 어때요? 딱 보시고, 이름 딱 보고 느낌이 어땠어요?
<laughs> 다들 어쨌든 국가의 돈이 내 돈보다 더 소중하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의정활동하고 공무원으로서 일을 해야 됩니다.
아니, 저랑도 친한 사람들인데요.
예.
평소에 안 그래도 친구들인데 그냥 옆에서 등 떠밀려고
예.
네.
<laughs> 간 것 같아.
아, 이게 평상시에는 이제 선거 없으니까 그 막 평상시에 가거든요. 근데 이제 막판에 몰려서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러다 이제 나머지 분들은 지금 덜미가 딱 잡힌 거죠.
근데 가면은 뭐 하나요?
네.
그렇게 외국에 출장 가면은 출,
네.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안 될까요?
그,
출장, 내가 그랬, 그러지 않아도
네.
네.
내 친구도 있거든요. 전화해서 물어볼래다가 말았는데.
네, 네.
<laughs>
그 대사관 직원들이 모든 일정을 다 짭니다. 골프도 치시고 수영도 하시고 뭐 그런데 제가 차마 민망해서 얘기를 못 하겠어요.
예, 그럼 다른 얘기 하죠.
네.
네.
자, 의원 그 월급, 의원 월급 원래 깎기로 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삼십 퍼센트.
네, 근데 왜 그냥 아무 말 없이 지나갔죠?
깎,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십 퍼센트 인상됐잖아요.
아니, 그건 십팔 대에서 인상된 거잖아요.
네, 십팔 대에서. 네.
네, 요번에 지금 십구 대니까,
부터 이번에 십구 대로 인상됐죠. 이십 퍼센트.
아, 그러면 요번 십구 대가 인상된 거예요? 십팔 대 인상된, 십팔 대 인상한 거 십구 대 다시 반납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요?
네네, 십팔 대 국회보다. 아니, 아니요. 다시 이십 퍼센트 인상돼서 인상된 목이 이천삼백이십육만 원.
예.
그러니까 이것으로 따지면 총 이십 점 삼 퍼센트 인상이 된 거죠.
음.
이천삼백이십육만 원이 인상분이거든요.
예, 예.
보통 사람들은 이게 연봉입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받는 것이, 어, 얼마냐면은 일억 삼천칠백구십육만 원입니다. 모든 특혜 빼고 받는 월급이.
예. 네.
이 월급이 어느 정도인지 감을 좀 제가 잡으려고 자료를 찾아봤어요.
네.
예, 예.
그랬더니 원래 국회의원들은 공무원 중에 이제 장관급에 준한다고 해요.
네.
그런데 뭐, 네.
차관급, 네, 뭐, 네.
근데 이제 장관급이 일억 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장관보다 높아졌어요.
그렇죠. 예. 예.
국무총리가 일억 삼천칠백육십일만 원입니다.
거기랑 거의 뭐 같은, 네.
어,
국무총리보다 얼마 비싸냐? 삼십오만 원이 더 많습니다.
네.
국무총리보다.
음,
네, 네.
물론 이제 국무총리는 여기에다 수당을 합치면 일억 오천쯤 된대요. 근데 이제 기본 또 국회의원들은 다른 이제 여러 가지 특혜들이 많으니까
예. 예.
음.
국회의원들이 이제 국무총리하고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된 거죠.
예. 근데 지금 공무원들은 요번에 이 점 팔 퍼센트 보수가 인상됐는데
어,
네.
국회의원들은 한꺼번에 그렇게 올려도 되나요?
안 되죠. 원래 또 이한구 원내대표께서 자진 삭감하시겠다고 얘기하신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은근슬쩍 올려갖고 이것도 또 아무도 몰랐었어요.
음,
아무도 몰랐다가 갑자기 사 일 날 이한구 원내대표가 세비가 이십 퍼센트 올렸으니까 이제 우리도 생산성을 놀리, 높입시다.
예.
이래갖고 갑자기 알게 된 거예요.
아, 아하,
아무도 모르다가.
어,
그렇네요.
언론도 몰랐었어요.
어, 네.
네.
또 국회의원들 또 후원금, 후원회 모금도 하거든요.
게다가 또, 예.
네.
그래서 아마 선거 있는 해는 삼억 얼마, 또 선거 없는 해는 한 일억 칠, 팔천까지 모금이 되고
네.
음,
거의 그게 모금이 돼요.
네.
그, 또 아니요, 출판기념회
그게, 그 출판기념회에서 하는 거죠?
그건 또
말고
아, 그건 별도인가요?
별거로. 네.
별도고 후원, 후원회 조직이 평소에 가능하거든요.
어허. 이 아르바이트가 참 많군요.
<laughs> 근데 이제 근원적으로 보면 어쨌든 저게 이제 국회의원 개인 호의호식 문제도 있지만 그만큼 뭔가 이렇게 지출되는 비용이 많고 그래서 우리 사회의 어떤 고비용 정치 구조 문제를 조금 좀 해결할 수 있는데 좀 뭔가 의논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사람을 좀 많이 붙여주고 뭔가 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인력이라든지 이런 어떤 지원이라든지 이런 건 충분히 돼야 되는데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월급 지금 천, 한 달에, 한 달 평균 한 천이백만 원 꼴 정도 되는가요? 뭐 한 천백만 원 이 정도 꼴인데 저 돈도 지금 국회의원들 부족하다 그래서 후원금 모집하고 또 출판기념회 하고 이러는데 그 돈을 가지고 사실은 치부한 국회의원들은 못 받거든요.
네.
근데 국회의원은,
음,
대체로 사 년 끝나고 나면 재산이 이렇게 예, 순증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예. 줄어들던데요?
그렇게 보면은 그 모은 돈들이 뭔가 지역구 관리하고 어딘가 어딘가 흘러간다고 하는 건데 그 시스템 자체가 이렇게 명확히 분석은 안 돼 있지만 많이 잘못된 것 같아요.
음,
음,
비례대표는 뭐 하죠?
비례대표는 출판기념 없죠.
지역구 관리할 데가 없으니까.
음,
그분들.
비례대표 같은 경우는 그렇죠.
음.
네.
근데 지역구 의원을 전제로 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일본은 올해 의원들이 자진 삭감했대요. 팔 퍼센트.
예, 예, 예.
네.
팔 퍼센트.
근데 우리는 그거 어려울 것 같은데, 그건.
네.
삭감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국회도 논란이 많은데요. 이번 주 또 이슈 중에 하나가 법륜 스님이 안철수 전 교수가 나왔다면 성공했을 거다.
대구도 남았다. 대구도 남았다.
되고도 남았다.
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이, 선거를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또 그분 나와서 또 티비 토론 어떻게 하셨을지 모르고, 또 그분은 여하튼 조직은 없었던 분 아닙니까?
네.
아마 이제 처음에 여론조사에서 훨씬 더 앞섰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지 않았나, 이런
음. 네. 어.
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음.
그 안철수 전 교수 얘기 나왔으니까 그분, 요번 사월 재보선에는 안 나올 것 같다고 그러대요.
사월 재보궐선거가 이제 포항이나 부산 영도 뭐 이렇게 지금 아직 확정도 안 됐지만
예.
네.
그 지역은 나와도 붙기 상당히 어렵죠.
아, 그 국민들의 그렇게 많은 지지를 받았는데 국회의원
아.
지역구도가.
선거에서도 만만치 않다는 얘기군요.
그렇죠. 지금 지역이 좀 만만치 않죠. 수도권이 좀
예.
어.
나와줘야지 되는데 에, 좀 만만치 않고 어, 또 사월은 또 너무 이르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네.
음.
민주당도 뭐 지도체제도 정리도 안 돼 있을 텐데
예.
네.
전당대회 전이고 여하튼
네, 네.
음, 이르면 뭐 올해 시월이나 내년 재보선 그쪽에 좀 생각을 하거나 또 오 년 후에 큰 그림을 좀 바라본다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네. 그러려면 뭐 신당을 창당하셔야죠. 네.
네.
음, 음.
그냥 본인이 그냥 지역구 국회의원 나오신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
음.
신당을 창당을 하셔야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정치는 정치 세력화하지 않으면 정치 지도자로 성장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
음.
어, 정당을 만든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오 개 시도에 그 지구당 개편대회를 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 요건을 다 맞춰야지 되니까 그
네. 네.
네.
준비도 간단치 않죠.
그렇네요.
음.
자, 우리 김경진 변호사님, 어, 검찰 출신이시니까 중수부 폐지, 그거 어떻게 보세요? 지금 저 검찰에서는 중수부를 폐지는 안 하고 직접 수사는 안 하겠다.
네.
아, 그리고 검사장 숫자를 우리가 알아서 줄이겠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중수부 폐지 가능할 거로 보세요?
일단 당선자께서 공약으로 명확히 중수부 폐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고위공직자 비리 수사를 위한 어떤 정보 수집 전 단계로 특별감찰관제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으니까
네, 네.
네.
아마 폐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찰도 조금은 이렇게 뭐 논리가 조금은 빈약한 게 중수부 직접 수사는 안 하되 다만 이제 일선 특수부에 대한 조정 기능 또
예. 예.
음.
보고받는 기능 정도의 중수부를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은데
예. 네.
네.
그렇다고 하면 굳이 중수부에서 그 역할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형사부나 다른 부서에서 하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아. 예.
그래서 어차피 새로운 정부에서 그렇게 명시적으로 공약을 했고
네.
음.
또 최근에 이제 검찰이 여러 가지 비리로 국민들에 의해서 이미지가 안 좋은 상태고 이래서 대통령 당선인의 공약을 수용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아마 검찰에는 장기적으로 좋은 어떤 자세나 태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오늘은 두 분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